동토왕래장군TV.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양띠분들 운세 좀 알려주세요.
그래요. 내가 오늘은 양띠분들 운세 알려드릴게요. 이 양띠분들 중에 35살이 되는 올해 을사년에 35세가 되는 신미생 양띠분들이 있어.
네.
이분들은 한 33부터 뭐라 그럴까? 아주 많은 변화를 좀 겪었다고 볼까? 변동이나 이동, 뭐 거기다 결혼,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그런 커다란 변화가 있었어. 그리고 또 직장에서의 이직이나 이런 것들이 이분들은 33, 32살 말부터 시작해서 33, 34 이렇게 이어져 왔다고 나와. 근데 이제 올해는 삼재가 들어오면서 내가 35세를 이제 맞게 된 거야, 이 신미생 분들이.
네.
근데 아주 운세적으로는 삼재라고 해도 자기가 뛰는 만큼, 자기가 움직이는 만큼, 노력하는 만큼의 대가는 있어. 다행히. 그래서 금전운이 나쁘진 않아. 이 지금 불경기잖아. <laughs> 지금 호황이 아니잖아.
네.
엄청나게 지금 불경기고. 그래서 이 신미생 분들도 직장에서 함부로 자리를 뜨거나 자리를 옮기거나 하면 올해는 이동수가 있더라도 이동수는 분명히 있어 그래. 근데 안 돼. 가지 말고 그냥 쥐죽은 듯이 가만히 있어야 돼. 움직이지 말고 내 자리를 지켜라. 내 자리에서 충실하라 하고 싶어. 힘들어. 그러니까 좀 스트레스나 그런 어떤 조금 뭐라 그럴까, 인간 간에 조금 이런 시비, 이런 구설 이런 건 좀 있어. 그래서 좀 마음이 좀 힘들어. 근데 그걸 잘 이겨내셔야 돼. 뭐 삼재가 괜히 있어? 그렇잖아. 겪으라고 있는 거야, <laughs> 삼재가. 요만한 거라도 겪고는 지나가야 되는데 그게 그런 작은 구설이나 인간으로 인한 시비로 있을 수 있으니까 그것만 잘 참고, 아, 내가 나 죽었다 생각하고 막 마음 막 움직이고 싶어. 뭐라도 하고 싶고 막 바꾸고 싶고 새로운 거 하고 싶고 뭐라도 나도 좀 이렇게 해보고 싶 그런 마음이 들어 사실은. 근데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 하지 말고 조금 더 참았다가 기회가 나가는 삼재의 기회가 한 번 또 와. 나가는 삼재. 그럼 나가는 삼재가 언제냐? 35, 6, 7이 나가는 삼재야. 그때 기회를 잡으시라고 하고 싶어. 조금만 내가 뭔가를 좀 추진하고 마음 급하게 했다가 낭패를 볼 수 있으니까 내 자리를 잘 지키면 금전의 손해는 없다 그렇게 나와. 그게 답이다 그렇게 나오니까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47살이 되는 기미생분.
있어. 이 47살 이 기미생 분들이 있는데, 이 기미생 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다 말하는 일곱 성주가 들어왔어. <laughs> 운이 일곱 성주가 들어왔는데, 일곱 성주가 들어오면 뭐해?
어,
<laughs> 삼재가 들어와 있잖아.
왜요? 아,
그러니까 운은 들어왔는데 이 삼재라는 벽이 내 운을 가로막는 그런 형국이야. 근데 이 이제 47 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변화와 이동이 있어. 이분들이야말로. 그래서 아유 경기고 지랄이고 어우 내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래. 응? 아우 나는 지금 여지까지 47 될 때까지만 기다렸단 말이야. 내가 몇 년을 준비했는데 내가 47에 나는 뭘 하겠다 이렇게 계획을 여지껏 세웠는데 지금에 와서 안 하면 어떻게 해. 삼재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 그리고 말이 나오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그래서 47 되시는 분들은 많은 변화가 있어. 근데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자리 부서 이동이나 내가 어떤 승진수나 이런 건 좋아. 오히려. 그런 건 괜찮아.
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 한해서. 근데 사업을 하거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함부로 막 업종을 바꾸거나 아니면 새로운 자리 이동, 가게를 팔고 다른 곳으로 탁 갔을 때 굉장히 안 좋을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명심하라는 거지. 삼재는 삼재야. 그래서 운이 들어왔다고 해서 이게 다 좋은 삼재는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47의 이 기미생 분들은 한 번 더 생각하고 또 한 번 생각하고 결정을 내리셔야지 함부로 아주 큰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실행하려고 하지 말고 뭐든지 좀 소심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일곱수라고 해서 성주가 들어왔다고 좋은 게 아니고 이분들은 오히려 들어온 운이 막히고 뒤집어질 수도 있다 그래. 대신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의외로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어. 그분들한테는 좀 건강적인 거, 몸이 아프다거나 잦은 사고, 넘어진다거나 교통사고나 이런 수는 있어. 그런 수는 있지만 오히려 직장에서 인정을 받거나 뭐 상을 탄다거나 <laughs> 승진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아주 좋은 쪽으로 들어와 있어. 그리고 조상에서도 도와주는 그런 격. 그래서 사업을 하거나 이런 자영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은 조금 자중하고 내가 자리 이동이나 또 새로운 구상을 해서 뭔가 하려고 시작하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웠던 분들은 하지 말아라 하고 <laughs> 조언을 해드리고 싶어. 이 47이라는 그 운이 들어온 그 나이가 결코 다 좋은 건 아니니까.
네.
그렇다고 내 말이 다 맞는 건 아니고 이건 보편적으로 통계적으로 뽑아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 새겨 듣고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네.
<laughs> 59이 되시는 정미생 분들이 있어. 근데 이제 이 정미생 분들은 아홉 수의 삼재가 들어와. 응? 아홉 수의 삼재가.
네.
이분들은 57에 아주 변화무쌍한 해를 보내셨을 거야. 57에. 그리고 나서 59에 그 변화무쌍한 그 해를 겪은 거를 어떤 결실, 59의 결실을 그렇게 보는 해야 올해가. 근데 이분들 조심하셔야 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좋은 분들은 30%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안 좋은 분들은 70%가 있을 수가 있어.
음.
왜냐면 굉장히 내가 삼재여도 운도 들어와 있고 내가 삼재여도 을사년은 나를 도와준다 그랬으니까 나는 좋을 거야. 나는 아홉 수여도 괜찮을 거야. 자신만만하시는 분들 꽤 있어. 나는 이 59이지만 나는 정미생이고 을사년이 나를 다 도와준다 그랬어. 그러니까 나는 다 좋을 거야. 이런 분들이 의외로 상당히 많어. 그래서 나쁘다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을 거야 또. 근데 사실은 내가 볼 때 이 동토왕래장군 서보살이 볼 때는 30%의 좋은 사람과 70%의 안 좋은 사람은 더 많다는 거야.
어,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생전 나는 괜찮을 줄 알았어.
네.
건강하게 살 줄 알았는데 이 59에 갑자기 진단을 받을 수도 있어. 어떤 병명을 얻어서 병원에 좀 오래 입원하실 수도 있고, 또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해서 생각지도 않은 교통사고를 당해서 또 병원에 <laughs> 오래 입원하실 수도 있고, 또 결혼하신 분들 중에 별것도 아닌데 인고를 이렇게 지내다가 별것도 아닌 것 같고 갑자기 남편이 이혼하지. 갑자기. 근데 장난인 줄 알았는데 너무 심각하게 나오는 거야 이게. 그래서 법원까지 가서 도장 찍고 헤어지는 분들도 실제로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조심하라고 그렇게 나와.
그리고 인간 간의 이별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직장에 다시 다니시는 분들, 뒤늦게 직장에서 나올 일이 있어요. 그래서 59 정미생 분들은 여러 각도로 조심해라. 좋은 것보다 꼭 좋을 것 같은데 결코 좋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좋다는 걸 기대하면서 가시는 것보다는 안 좋은 것에 대비해서 마음을 좀 단디 먹어라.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건강도 미리 체크하시고 항상 운전도 조심해 하시고 화장실에서 샤워할 때도 하다못해 미끄러지지 않게 하다못해 그런 거라도 조심하시라고.
네.
아, 근데 그거는 있다. 이 정미생 분들이 문서운은 있다. 안 팔리는 거 팔린다. <laughs> 안 팔리는 거 기다렸던 거. 내가 조금 이만큼 마이너스 보더라도 그래도 나가. 그러니까 문서운은 좋아. 다 나쁜 건 아니야. 71가 되는 을미생 분들이 있어. 이 71가 되는 이 을미생 분들은 내가 이제 여지껏 살아오면서 원래 이 양띠분들이 자존심도 강하고 되게 소심한 데가 있어. 그래서 무언가 막 이렇게 벌리고 막 크게 키우고 이러지는 않아. 뭘 한번 할 때도 생각이 깊거든. 특히 을미생분들이 그래. 근데 이 을미생분들은 71가 됐다고 해도 크게 나쁠 거는 없어. 그러니까 뭐, 이제 나는 이제 71 됐으니까 건강도 이제 더 안 좋아질 거고, 뭣도 안 좋아질 거고, 만약에 건강에 대해서 대비를 잘 하신 분들은 삼재라고 해도 괜찮아. 그렇게 나쁘진 않아. 그리고 몸도 그렇게 공곤하고 막 힘들거나 병원에 크게 갈 저기는 없어. 단지 이분들은 여행을 <laughs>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멀리 여행을 2박 3일 간다거나 뭐 친구들하고 개모임에서 <laughs> 등산을 간다거나 요즘에는 70이신 분들도 건강하신 분들 너무 많거든. 그러니까 70반의 을미생 분들은 다른 건 모르지만 계곡, 산, 바다, 거기다가 이제 해외 여행은 무조건 무조건 no no. 왜냐면 여행 주당이라는 게 이분들은 들어있어. 여행 주당. 여행 주당이 뭐냐? 멀리 가가지고 안 좋은 일을 겪는 거야. 거기서 여행한 곳에서 병을 얻어오거나 나쁜 게 따라오는 거야. 삼재로 인해서 이게 그렇게 생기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행 가실 때는 꼭 여행 부적이라고 있어. 여행 부적이 있고 그 횡액을 막는 부적이 있으니까 그런 부적을 쓰시던가 그걸 지니고 가시던가 뭐 홍수매기를 <laughs> 하시던가 하여튼 뭔 방법을 삼재풀이를 하시던가 방법을 취하고 어딜 가셔야지 그냥 가면 10분 중에 거의 한 6, 7분은 여행 중단될 확률이 크다. 명심했어요.
예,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동토왕래장군TV.